안녕하세요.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MBN 불타는 트롯맨 후속 예능 화요일 밤 아홉 시 십 분 방송에서 월요일로 자리를 이동을 하여 계속 방송을 진행하게 됩니다. 장미꽃 필 무렵 자리에 정동원 지구탐구생활이 신규 예능으로 편성되면서 잠실 장미꽃 필 무렵 이 종영설이 떠돌면서 팬들의 안타까움을 샀지만 종영이 아닌 재편성으로 다시 돌아오겠다는 제작진의 공지가 떨어진 지 하루 만에 공식 계정을 통해 구체적인 일정을 공개했습니다. 재편성 일정은 오월 말일인데요. 화요일 밤 아홉 시 십 분에서 월요일 밤 열 시 사십 분으로 요일과 시간을 재편성해서 방송될 예정입니다. 생각보다 늦은 시간에 편성한 게 아니냐는 생각할 수 있는 시간대라고 보여지는데요. 현재 월요일 밤 열 시 사십오 분에 신동엽, 홍현희, 이진호가 진행하는 오피스 빌런이 방송 중에 있습니다. 오피스 빌런은 삼월 이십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팔 회분이 방영되었는데요. 앞으로 이 주 더 방송을 한다고 보면 십 회 방송으로 종영을 하고 그 자리에 장미꽃 필 무렵이 편성된 듯합니다. 오피스 밸런스 시청률은 팔 회분 전체가 일 퍼센트대 넘을 정도로 저조한 시청률을 보여왔습니다. 현재 월요일 밤 열 시 이후 늦은 밤 방송되는 방송 예능으로는 케이비에스 가요무대, 티비조선 조선의 사랑꾼, 엠비씨 결혼지옥, 제이티비씨 최강야구 등이 있습니다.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있고 이 중에 평균 육 퍼센트 시청률을 기록한 가요무대를 제외하면 나머지 방송의 경우 평균 삼 퍼센트대를 보이고 있는데요. 장미꽃 필 무렵이 충분한 경쟁력이 있고 선방할 여지도 충분히 있는 만큼 어느 정도 홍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진다면 같은 시간대 월요일 예능 프로그램과의 시청률 경쟁은 해볼 만하다는 생각입니다. 시청률이 월등하게 높은 가요무대를 제외하면 두려워해야 할 상대는 딱히 없어 보이기는 한데요. 손태진이 시청률 공약이 이행될 수 있도록 만족할 만한 시청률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재편성으로 오월 이십구일 밤 열 시 사십 분부터 새롭게 방송되는 장미꽃 필 무렵에 출연하는 불트맨에게 많은 응원과 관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한창 진행 중인 불타는 트롯맨 전국 투어 콘서트 성공을 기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